네.
전혀 스트레스가 없다. 그럼 그 말을 꺼내는 순간 굉장히 좀 대화가 단절되는, 예, <laughs> 그러한 일이 발생이 되죠.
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제가 대화를 이어가기 위해서 일부러 소통하기 위해서 스트레스가 사실은 없는데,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스트레스 있어요. 정말 힘들었어요. 이렇게 얘기하고 싶지는 않았어요. 예.
네, 네. 아, 그러셨군요.
어, 네,
제가 사실 그, 보피님은 물론 그런 얘기를 한두 번 이상 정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네,
제가 함께 잠깐 이제 앉아 있었던 그 시간이 있었는데, 보피님과.
네,
그 속에 이제 저도 있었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옆에서 계속 이제 리스닝 하는 그런 리스너 역할을 하고 있었는데, <laughs> 그, 같은 방금 보피님께서 얘기해 주셨던 그 얘기, 그 질문, 어떻게 하면 시간 관리, 스트레스 관리, 그리고 뭐, 어떻게 하면 그렇게 하실 수 있느냐.
네, 네, 네,
그런 질문이 사실은 한두 번이 아니잖아요.
네,
근데 그 대답을 듣고서도 계속 또 궁금증이 남아있을 거예요.
그렇죠.
근데 그것이 정말로 제가 이제 옆에서 듣고 제가 저도 한두 번 들었던 것도 아니고 같이 함께 있었던 입장으로서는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어떻게 보고 있냐면요. 여기서 그 부가적인 스트레스 관리라든지 시간 관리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기보다는 보표라는 사람이 어떠한 마음가짐으로 어떠한 길을 가고 있는가 그것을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정말로 그 마음의 상태라든지 어떠한 그런 뭐라 해야 될까요?
네,
그런 네, 그런 것들 그 가장 중심에 있는 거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막, 네, 네.
음,
그런 것들을 좀 이렇게 자세히 정말로 보표님을 하시고 계시는 그런 것들을 내 것을 나도 그렇게 하고 싶다. 하지만 보표님이 하시는 것들을 이렇게 바로 카피해서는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우리가 사람이 다 이렇게 다르다시피 자신의 갈 길이 다 다르지 않습니까? 그 갈 길들이 다 다른데 그 다른 사람이 그렇게 한다고 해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거든요.
그쵸. 예,
그래서 자신만의 그 길을 정말 가고 있다면은 그 질문도 그렇고 자신이 정말로 가고 그 가는 길에서 많이 흠적들 많이 하실 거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음, 예.